오늘은 키네마스터로 GIF 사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키네마스터로 들어가 주십시오. 새로 만들기 눌러 주십시오. 새로 만들기 누르신 다음에 십육 대 구로 해서 다음 누르시고 사진 한 장 가지고 오겠습니다. 사진 한 장 가지고 오신 다음에 X 눌러 주십시오. 사진이 지금 한 사 초 정도 됐는데 사 초 정도 놓으시고 이 재생 헤드를 맨 앞에 갖다 놓으신 다음에 레이어 들어가셔서 텍스트로 뭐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써보겠습니다. 확인 눌러 주십시오. 확인 눌러 주시고 글씨를 좀 위로 보내겠습니다. 위로 보내시고 색을, 어, 색은 흰색으로 그냥 두시고 색 바꾸시려면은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. 여기 누르셔서 색 바꾸시면 되고 바꾸신 다음에 V 체크 하십시오. 다음에 외곽선 주겠습니다. 윤곽, 윤곽선을 조금 음, 이렇게 해서 조금 검정색으로 줘보겠습니다. V 체크 하시고 요, 아, 요거 세, 에, 글씨 폰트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에이에이 눌러서 여기 한국어로 놓으시고 원하는 글씨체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X 눌러서 나가주시고요. V 체크 해주십시오. V 체크 해주시고 스티커 하나 가져와 볼까요? 스티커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스티커, 어, 요 에셋 스토어 가시면은 다양한 스티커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셔서 원하시는 스티커, 예쁜 스티커 있으시니까 뭐 사랑 같은 데 보면은 예쁜 스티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데서 뭐 이런 게 하트 같은 거, 예쁜 하트 같은 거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거 쓰시면 되겠습니다. 다 다운 받아주신 다음에 뒤로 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뒤로 가기 하고 여기다 이제 요거 X 눌러서 나가고 여기다 예쁜 하트 하나 좀 넣어 볼게요. 하트 퍼레이드 좀 아까 받은 거, 요거는 어떤 하트인지 요런 거네요. 이렇게 해서 예쁜 하트 많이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키워 볼까요? 이렇게 V 체크 하십니다. V 체크 하시고 플레이 눌러볼까요? 플레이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뭐 이렇게 됩니다. 다시 요 밑에다가 재생헤드 맨 앞에 놓고 레이어로 본인 이름 쓰고 싶으면 여기 텍스트 눌러서 민숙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 본인 이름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검정색으로 색 바꿔볼게요. 검정색 바꾸신 다음에 조금 키우고 밑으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와 볼까요? 좀 키워서 가져와 볼게요. 키워서 좀 가져오고 좀 키, 여기 조그만 상태에서 가져오니까 이렇게 잘 드래그가 안 돼서 좀 키, 키워봤습니다. 키우고 모두 폰트 바꿔보겠습니다. 한국어 어, 원하시는 폰트로 이렇게 바꾸시고 여기도 외곽선 한번 넣어볼까요? 윤곽선, 윤곽선 흰색으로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V 체크해서 여기 저장 이제 눌러주시면 내보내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지금 뭐 풀 에이치디로 돼 있는데 조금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은 GIF 있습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GIF 사이즈로 하셔서 GIF 저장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. 예쁜 GIF 사진이 완성되었습니다.